우와, 날씨 너무 좋다. 나는 여름이 너무 좋아.
<laughs> 알콩아, 여름이 그렇게 좋아?
응, 여름에는 수영장에서 수영도 하고 시원한 빙수도 먹고 달콤한 수박도 먹을 수 있잖아.
<laughs> 맞아, 맞아. 그런데 여름에는 수박 말고도 맛있는 채소와 과일들이 많이 있는 거 알고 있니?
헉, 정말? 뭐가 있지? 달콩아, 알려줘.
알겠어. 그러면 나랑 같이 여름철 채소와 과일들이 잔뜩 있는 여름 농장으로 놀러 가볼래?
우와, 좋아, 좋아.
짜잔! 여기야! 어때? 여기엔 많은 여름철 채소 과일들이 있어.
우와, 정말 많다. 저기에 바닷가에서 놀고 나면 엄마가 얼굴에 붙여주던 오이가 있네. 그냥 먹어도 시원하고 아삭아삭 맛있는데. 헉, 길쭉길쭉한 보라색까지도 여름철 채소였구나.
맞아. 그리고 노란 이가 나란히 있는 옥수수도 있어.
우와, 동글동글 보라색 알맹이가 가득한 포도랑 보들보들 털이 나 있는 달콤한 복숭아까지. 이야, 역시 여름에는 맛있는 채소랑 과일들이 완전 많구나.
맞아. 이런 다양하고 맛있는 채소와 과일들을 먹으면 응가도 뿌직뿌직 잘 눌 수 있고 소화도 잘 되고 이가 까맣게 썩지 않게 충치도 예방할 수 있어.
정말? 맛도 있고 몸에도 좋다니 앞으로 더 열심히 먹어야겠어. 어, 맛있는 채소 과일들을 보니까 배가 고파졌나 봐. <laughs>
<laughs> 그럼 우리 여기 있는 재료들을 사용해서 뭘 좀 만들어 볼까? 아, 잠깐만! <laughs> 으짜, 으짜. <laughs> 자, 여름 농장에 있던 오이와 옥수수를 이용해서 맛있는 무지개 밥 케이크를 만들어 보자.
오, 무지개 밥 케이크? <laughs> 우와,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렇지? 그럼 우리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 보자.
먼저 빨간 맛살을 손으로 쭉쭉 찢어줘. 옥수수도 토독토독 알갱이를 떼서 모아두자. 밥에 참기름, 소금, 참깨를 솔솔 뿌려서 조물조물 섞어줘. 이제 그릇에 랩을 깔고 밥부터 차곡차곡 쌓아줄 거야. 어떤 그릇에 담는지에 따라 케이크 모양도 달라지겠지? 밥 위에 준비해둔 알록달록한 재료들을 예쁘게 쌓아줘. 재료들을 다 넣었으면 맨 위에 밥을 쌓아서 마무리해줘. 꼭꼭 눌러줘야 케이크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명심해. 마지막으로 뒤집어서 빼주면 짜잔! 알록달록 무지개 밥 케이크 완성!
짜잔! 내 밥케이크 어때?
우와! 알콩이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 알콩이 밥 케이크는 내 거보다 길쭉하구나. 나는 좀 더 둥근 모양으로 쌓았는데 옥수수가 좋아서 옥수수를 좀 더 많이 넣어봤어.
아, 그렇구나. 나는 오이가 좋아서 오이로 예쁘게 꾸며봤어.
다음에는 다른 채소들도 많이 많이 넣어서 더 맛있게 만들어보자.
좋아. 그럼 우리 한번 먹어볼까? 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정말 맛있었다니 다행이야.
맛도 있고 무엇보다 케이크를 쌓는 과정도 너무 재밌었어.
맞아. 나도 너무 재미있었어. 우리 친구들도 꼭 따라해봐.
친구들이 만든 요리 사진 찍어서 자랑해줘.
그럼 우리 친구들 골고루 맛있게 먹고 튼튼한 어린이가 돼서 또 만나자.
그럼 친구들, 안녕!
그럼 친구들, 안녕!